안녕하세요. 행정의 금융TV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인지에 의한 국적 취득, 그것도 외국인 자녀의 인지에 의한 국적 취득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요 영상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요런 부분, 이런 문제가 너무 많아서 그런데, 가사행정에 관한 부분들은요, 반드시 저희같이 그 가사 전문 이제 행정사들을 찾아오셔서 자문을 받거나 아니면 해당 구청에 가셔가지고 행정적인 부분들을 같이 검토한 다음에 법원에 관한 부분들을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간혹가다 이제 법률사무소나 이제 변호사를 가시면 이 행정적인 부분들을 놓치셔서 코치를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외국에서 준비할 서류나 이런 부분들, 변호사님들이 법원에서 들어갈 여러 가지 서류나 절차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드리는데, 그 후속 절차인 법원에서 뭔가 결정이나 판결이 이루어지면 마지막으로는 구청으로 와야 됩니다. 신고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 또 출입국 사무소에 가셔가지고 뭔가 더 절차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변호사님이 다 원스톱으로 뭔가를 말씀해 주시는 그런 사무실이 흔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놓치는 경우가 있어서 만약에 어떤 가사행정에 관한 부분에서 뭔가를 하신다면 먼저 전문 행정사를 찾아오시면 출입국에 관련된 부분, 구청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신고에 관련된 부분까지 한 번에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는 이렇게 한번 더블 체크를 하시고 여기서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소송이 필요하시면 변호사님을 찾아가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시면은 놓치는 부분이 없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한 가지 더. 또 외국인들 이혼 같은 것도 꼭 그렇습니다. 또 외국인 같은 경우 F6 비자를 유지하려면 나의 귀책 사유가 아니라 배우자의 귀책 사유라는 부분들을 판결문으로 이제 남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조정으로 끝내버린 변호사님들이 있으세요. 그러면은 F6를 비자를 유지하는 거가 어려운 경우들도 있더라라는 걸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네. 또 인지 말씀드릴게요. 이제 베트남 어머니와 예를 들면 한국인 아버지가 계셔요. 그런데 이 두 분이 미혼 중에 이제 혼이 법률상 혼인이 아닌 중에 아이를 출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좀 어떻게 해서 해야 되는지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국적법을 먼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국적법 제3조에서는 인지에 의한 국적 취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께서는, 한국인 아버님께서는 아이에 대해서 부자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먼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인지를 하기 위해서 이제 행정기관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서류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전문 행정사한테 잘 확인하셔서, 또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해와야 될 여러 가지 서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서류가 준비가 되게 되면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거 법원에 가셔가지고 친자 확인 소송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laughs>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인지하시면 됩니다. 인지하셔가지고 행정기관에 간단하게 저희 찾아오시면 다 진행해드리니까 인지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인지를 절차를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출입국 사무소에다가 외국 국적 자녀에 대한 국적 취득 신고 절차를 저희가 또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절차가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이 정도 정보만이라도 아, 내가 이런 절차를 가지면 되는구나 하는데, 이런 것도 모르셔서 뭐 법률사무소 가시고 뭐 이렇게 하시고 하시고 구청에도 가시고 구청에도 가시니까는 또 여러 가지 공무원들이 설명하는 게 어렵다고 하셔서 오시는 분들 있으세요. 뭐 어떻게 인지를 해야 되고 뭐 특별 귀화 신청은 뭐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막 설명하시니까는 복잡하셔서 변호사 사무실 가셨는데 제대로 상담이 안 돼서 뭐 찾아왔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뭐 이유 때문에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알려주시면 혹시라도 다문화 가정을 생각하시는 어떤 그 부모님이 계시다면은 이런 절차가 있으니까는 꼭 기억하셨다가 절차를 진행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외국인 자녀의 인지에 의한 국적 취득에 관한 부분들 기본적인 어떤 절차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